끊임없는
기대해줘.
반딧불이 타이포 가동!
끝나지 않아.
팀워크를 시험해볼 때야. 즉흥 공연! 분위기가 충분.
준비 완료.
합동 공연 시작!
공격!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아름다운 자세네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기폭!
반딧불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싸운다!
각자 위치로. 꿈은 이루어진다고.
또 맞고 싶.
본질은 한결같지.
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. 바다를 불태우리!
리듬이 흐트러져. 후!
좀 가까이 와봐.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살기 위해 싸운다!
좀 쉬어.
완벽한 분위기가 충분. 합동 공연 시작!
끝나지 않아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여전하네.
반딧불이 타입 바다를 불태우리!
스텝을 맞춰.
생명은 잘 빚은 술처럼 지나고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겨우 이 정도인가?
전장에 합류한다. 기폭!
각자 위치로 즉흥 공연!
공격!
반딧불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이건 살기 위해 싸운다!
이거 봐라.
공연을 시작합니다.
절거식! 흑! 개들의 가라리!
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 좋아해.
녹여주마! 구원. 하늘 위 구름을 펴리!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실력 좀 볼까? 참! 다시! 지금이야! 무서워요.
도망치지.
목숨을 도와줘서 고마워. 그래 너! 개들의 가라리!
괜찮아, 괜찮아.
다시! 조금만 더 버텨. 와, 힘내볼까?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승패는 사람에게 달렸어. 하!
피날레를 들어보세요.
가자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녹여주마! 흔들리지 마. 실력 좀 볼까? 참! 하늘 가라리! 결국 방해가 될 텐데.
가자!
영광을 보시죠.
나랑 다 놀자. 와, 힘내볼까? 승패는 사람에게 달렸어. 하! 힘을 줘. 도와줘서 고마워.
전투의 예절, 전력을 다하세요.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.
시련을
하늘 위 구름을 펴리! 그래 너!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흔들리지 마. 참! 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 가자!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녹여주마! 와, 힘내볼까? 산이 무너지리! 결국 방해가 될 텐데.
시련을 받아들이죠.
다시! 지금이야!
결투를 시작. 신성맹
그래도
것 없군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개들의 하라리! 힘을 줘. 도와줘서 고마워. 지금이야!
시련을 받아들여.
녹여주마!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전력을 다하세요.
하늘 위 구름을 세리! 어? 그래도!